보이스멘토 명작극장 인형의 집 B팀 연출 겸 출연하시게 됐습니다. B팀은 우리 팀을 디스하지 않았지만 A팀은 할 수도 있다. 누구실까요? <laughs> 네. 상대팀에게 없는 우리 팀의 매력은 무엇입니까?
무게 있는 연기, 중량감 면에서
몸무게도 더 나가고 술도 나보다 더 먹고 밥도 많이 먹고.
어, 이런 무게 중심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좀 무게 있는 진중한 어떤 그런 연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라는.
그래서 뭐 작품도 뭐 잘 나올까 걱정.
상대편에도 그 중량감이 있는 분이 있으신데
아, 있죠. 예, 있으십니다. 하지만 그분 대사 비중이 적습니다. 아.
좀 의지가 약해요. 같이 탄수화물 다이어트 하자 해놓고 자기는 쏙 빠지고 나는 보름 동안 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쭉 처음부터 끝까지 이 무게중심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저희 A팀이 아닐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웃어요, 웃어, 웃어.
연출님들끼리의 대결인가요, 이거?
어, 디스라고 보기에는 좀 약하신 것 같은데.
팩트 폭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laughs>
아, 팩트 폭격. 강력한 클래스가 온다. 성우 스피치 보이스멘토 발성 발음반. 성우처럼 말하기, 성우 같은 목소리 갖기. 여러분의 소리와 말을 성우들이 책임지고 나섰습니다. 여러분의 말과 소리를 바꿀 신개념 스피치 교육. 오 주 오 강의 강력한 클래스. 모집 정원 일곱 명. 당신의 소리를 바꿔드립니다.
이천십구 보이스멘토 명작극장 인형의 집 성우 손종환, 송준석의 같은 작품 다른 버전 A, B팀 두 팀 중에 오늘 B팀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투니버스 사기 성우 한신정입니다. 인형의 집에서 맡은 역할은요, 린데 부인하고 또 아이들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인공 노라 헬메르 역할을 맡은 조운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용환이라고 하고요. 헬메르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크로그스타드 역을 맡은 김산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십구 보이스멘토 명작극장 인형의 집 A팀, B팀 두 개 팀으로 나눠져서 라디오 드라마를 녹음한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상대팀에 없는 우리 팀만의 매력, 이런 부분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그스타드 역을 맡은 김산씨, 상대팀에 없는 우리 팀만의 매력.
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 팀은 무려 일단 선생님이 두 분이나 계십니다. 아무래도 선생님이 두 분이나 계시다 보니까 학생들과 선생님과의 이제 시너지 효과로 평소보다 조금 실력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원장 선생님께서 일 대일로 지도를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큰 유리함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의지가 된다는 뜻으로 어, 풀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다음은 어, 준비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 아, 이 질문을 또 공교롭게도 우리 헬메르 역을 맡은 정용환 씨에게 하게, 하게 되는데, 지난번에는 고기를 준비하느라고 힘들었다라고 얘기했었어요.
네. 아, 힘들었어요.
근데 오늘은 다른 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선생님들이랑 같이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 많이 준비를 하고 긴장을 해요. 밸런스가 저희가 너무 낮다 보니까 밸런스가 안 맞아요. 그 부분 선생님들 따라가느라고 가느라고 아주 고생을 많이 했고, 그 덕분에 연기가 늘어서 좋죠 뭐.
음.
예, 앞으로 차근차근 좀 더 발전해서 좋은 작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기대하겠습니다. 네, 우리 B팀의 히로인 우리 조은 씨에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라디오 드라마 보이스멘토 명작극장 인형의 집 준비하시면서 개인적으로 연기하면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가요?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에서도 들리시겠지만 제가 평상시에 애교가 정말 없는 편인데 노라라는 캐릭터는 굉장히 사랑스럽고 정말 감정 표현을 잘하는 캐릭터거든요. 그런 캐릭터에 이번에 도전하게 되면서 제가 지금껏 해보지 않았던, 연기적으로도 제 일상생활에서도 해보지 않았던 표현들에 지금 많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실제 녹음본에서도 잘 드러날 수 있도록 네, 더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사랑하는 한신정 선생님, 아, 반갑습니다. 아, 멀티플레이어이십니다. 아무래도 우리 연출 맡으신 원장 선생님께서 믿고 맡겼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우리 예비 성우들과의 연기 호흡 어떠셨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처음에는 동문서답을 했어요, 서로요. 원장님과 함께 저도 지도받았어요. 연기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저도. 지금 성우생활 이십 년 차인데 갑자기 신인 배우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재밌었습니다. 네, 네.
아, 특히 여주인공, 남주인공 맡은 분께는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음.
현실 세계에서 내가 바라보는 극중 인물, 우리 용환 씨한테는 내가 바라보는 헬메르는 어떤 남자인가?
이제 그 시대의 가부장적인 인물이고요. 어, 현재도 그런 일 때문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과연 과거와 현재와의 차이, 이 작품 속에서 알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 시대를 투영하는 인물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러면 본인과 헬메르를 비교하면
저는 굉장히 가모장적인 사람이에요. 가모장적인. 예.
가부장하고는 거리가 멀다?
그쵸, 그쵸. 저는 굉장히 여성을 우대하고 뭐
어.
<laughs> 아, 거짓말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땀나네요.
아, 이거 아,
되게 민감한 질문인 것 같아요.
이 시대의 머슴이야, 머슴.
벌써부터 이거 이미지 관리하시는 겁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저 여자 좋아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쓸데없는 소리를 했네 내가.
<laughs> 네, 다음 분에게 질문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 씨는 극중에서 크로그스타드를 맡으셨는데 크로그스타드 말고도 헬메르, 랑크라는 두 명의 남자가 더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세 명 중에 현실 세계 김산과 가장 가까운 사람은 누굽니까? <laughs>
네, 저는 세 명 중에서 아무래도 랑크가 저에게 가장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우선 일단 몸이 별로 좋지도 않은 부분도 있지만 그리고, 그리고 이제 또 노라를 짝사랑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아.
네, 그렇다고 뭐 제가 짝사랑을 하고 있는 <laughs> 상태는 아닌데요. 이제 사랑을 아직 못 해본 입장에서 네, 랑크가 아마 네, 랑크가 저한테 제일 가까운 인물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 음. 네, 사랑 그거 하나 때문인가요?
사랑이 크죠.
아, 이 슬픈 작품이네요, 이게.
<laughs> 아유.
네, 우리 용환 씨.
네.
어, 준비하시면서 또 연습하시면서 그리고 이 작품에서 헬메르는 특히 노라와의 호흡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네, 운 씨와의 호흡, 연기 호흡 어떠셨고 혹시 연습하면서 재밌었던 부분 혹은 해프닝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이번 작품을 하면서 어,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어떤 부분을 알게 되셨죠?
뭐 좋은 점으로는 일단 제가 배역에 몰입을 하게 되고 이제 제 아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더 이뻐졌어요.
아,
더 이뻐졌고, 그러니까 이건 몰입을 해서 그런지 진짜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아,
<laughs> 그리고 연기적인 호흡으로는 어, 아무래도 제가 이뻐 보이니까 더 잘 하겠죠? 잘 되겠죠?
음,
이거 호흡이 근데 노라는 제가 잘생겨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거 꼭 물어봐 주세요.
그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연기적인 호흡이 아, 나이스했다.
아, 나이스했다.
예.
하, 다행, 아, 좋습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쁘더라고요.
<laughs> 자, 그 답변 받아서 우리 노라, 우리 운 씨에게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헬메를 맡은 우리 용환이 오빠가 실제로도 잘생겨 보인 적이 있는지 혹은 어, <laughs> 같이 하려면 잘생겨 보여야만 하는데, 네.
네.
느끼셨습니까?
말 좀 잘해줘.
어, 하면서 헬메르가 저는 처음에는 되게 딱딱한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용환 오빠가 풀어내는 헬메르가 어떤 면에서 굉장히 귀여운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노라한테 장난을 치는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노라가 먼저 장난을 걸었을 때 받아주는 느낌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그 용환 오빠가 갖고 있는 오빠만의 매력이니까 어, 이 점은 A팀과는 정말 다른 느낌으로 우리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빠랑 호흡을 맞춰보면서. 음, 총체적으로 결론을 내리자면 네, 뭐 잘생겼죠. 네, 잘생겨, 점점 더 잘생겨지고 있습니다.
어휴,
네.
진짜야?
엎드려 절받기가 아주 <laughs> 아주 수준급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아, 그럼요.
네, 아, 또 제가 애정하는 한신정 선생님께 이 질문을 드리게 돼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아, 멀티플레이어십니다. 멀티플레이어.
오.
그래서 맡으시는 그리고 소리를 내는 것이 굉장히 다양하신데 가장 내기 쉬웠던 소리와 네, 가장 편했던 배역이 있을까요?
음. 음. 음.
맡으신 것들 중에?
유머가 제일 좋아요.
어.
나이대도 비슷하고 제 소리가 아닌, 예, 제일 제 소리하고 제일 먼, 아, 그 배역을 맡는 게 저는 어, 재밌고 좋습니다.
음. 음. 아.
네.
가장 가까운 소리는 그 역시 아역들 소리겠죠?
아니요.
그럼?
노라예요, 노라.
어.
<laughs>
<laughs>
여기서 주인공을 하고 싶었다는.
아, 그런 거였군요.
어, 아, 진짜 뺏겼어요.
아, 이런 비하인드를.
이게 얼굴 때문에 밀렸어요.
아.
아, 진짜 이런 억울한 일이.
야, 선생님께서 지금 이 연출에게 아, 이건 이미지 캐스팅이다라고 하는 이, 이걸 던지시는 거죠, 지금?
네. 음. 아니, 연출가님도 남자인 고로 얼굴을 먼저 보신 것 같아요. 어, 진짜 너무 억울해요.
연출자의 변은 이제 나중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억울해요.
예.
사실은 노라예요. <laughs>
이천십구 보이스멘토 명작극장 인형의 집 준비하고 계시는 B팀 만나봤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숨겨진 마음들 <laughs> 말씀해 주셔서 굉장히 흥미롭고 기대되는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니 잠깐, 그러면 내가 한 말은 다 진짜로 진실이 되는 거네요?
네. 그, 그렇죠? 예.
그렇구나.
예, 예.
그런 거였구나.
그, 그렇죠. <laughs> 아, 혹시 뭐
아, 정정하고 싶은 말이라도.
드러나면 안 되는 말이라도 있습니까?
아, 이런 건 없어요.
어, 없습니까?
네.
당당하시죠?
당당 당당한가요?
아, 좋습니다.
<laughs>
뭐지?
알겠습니다.
네.
뭐지?
어, 이, 네?
하나, 둘, 셋.
인형의 집 B팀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네, 이번에 어, 보이스멘토 명작극장 인형의 집 B팀 연출 겸 출연하시게 됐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연출 손종환과 송준석은 이것이 다르다. 한마디로 말씀해 주신다면?
다 다르죠. 키도 다르고 몸무, 아, 몸무게는 아, 몸무게는 내가 좀 덜 나가네. 예.
이게 좀 의지가 약해요. 같이 탄수화물 다이어트 하자 해놓고 자기는 쏙 빠지고 나는 보름 동안 하고, 그래서 뭐 작품도 뭐 잘 나올까 걱정입니다.
<laughs>
아, 웃어요, 웃어, 웃어.
연출님들끼리의 대결인가요, 이거?
음, 진, 진심으로 하시는 말씀이시죠?
아, 난 거짓말 안 해요. 지금까지 태어나 지금까지 거짓말 해본 적이 없어요. 평생을 에, 어, 진실만을 말하고 살았습니다.
아.
제 호가 한때 진실이었습니다. 어,
네, 오늘 평생 동안 거짓말을 해오지 않으신 진실 손종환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진실이.
함께 극을 꾸려 나가시는 한신정 선생님 계신데, 아, 앞선 인터뷰에서 아, 이거 이미지 캐스팅이다. 내가 주인공인데 왜 날 멀티를 시키냐 라고 하셨어요. 이에 대한 연출자의 변을 한 말씀 들어보고 싶네요.
아, 눈을 깜빡인 걸로 대신하고 싶네요. 한신정 성우 선생님의 그런 출중한 능력을 어, 미처 헤아리지 못한 저의 실수였습니다. 다음에는 제대로 된 유머. 역할에는 크고 작은 역할이 없습니다. 이게 크고 작은 배우는 있어도 어떤 역이든 뭐 내가 단 한마디가 나오는 역이든 얼마만큼 내 진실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물론 한신영 선생님께서도 노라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시죠. 예. 근데 이제 원로에, 아, 미안합니다. 예, 음, 예, 조금 더 힘이 드실 것 같아서 아무래도 예, 좀 음, 젊은 운이가 하는 게 낫지 않겠냐, 어, 이런 판단하에 정말 안타깝지만 음, 그렇게 캐스팅을 정했습니다.
아.
진실입니다.
네. <laughs> 라디오 드라마화 된 인형의 집은 연극 인형의 집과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연극과 라디오 드라마를 비교하기는 조금 그래요. 그래. 왜 그러냐면은 라디오 드라마는 대본을 외우지 않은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제작 녹음이 가능하지만은 연극으로 올린다면은 모든 대본 토시 하나까지 다 외우고 또 배우들끼리 서로 약속을 해야 되고, 연극은 뭐 어찌 보면은 약속예술, 현장예술, 순간예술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라디오 드라마는 녹음을 해서 음, 편집을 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 차적인 편집이 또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걸 이렇게 어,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라이브냐 라이브가 아니냐 이 차이점이 들 수가 있는데, 또 근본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연극에 이제 만들어진 과정, 제작 과정을 얘기하면은 대본을 받아서 처음에 책 읽기를 합니다. 리딩이라는 것을 해서 작품의 인물과 작품의 뭐 내용들을 알아가는 과정이죠. 그리고 어느 정도 대소, 대사가 숙지가 되면은 에, 이런 그 어느 공간에서 무대하고 사이즈가 비슷한 공간에서 이제 움직임을 같이 곁들여서 연습을 진행을 하죠. 매일 만나서 반복된 연습을 통해서 공연이 만들어집니다, 연극은. 근데 라디오 드라마는 동선을 만들기 바로 그 직전에 딱 끝나요. 그리고 대신 무대가 아닌 마이크 앞에서 어, 연기를 하게 되죠. 물론 마이크 앞에서 연기에 대한 메커니즘은 또 별도로 있겠죠. 어, 성우 연기, 라디오 연기는 어, 표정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말에 표정을 입혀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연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 이 차이점들이 좀 없잖아 있죠. 그러나 연극은 적극적으로 하지 않아도 표정이라는 게 있고, 어, 그 다음에 몸 전체에 대한 액션들이 있기 때문에 표현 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겁나게 기네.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끝.
네, 네.
아주 아름다운 작품이 될 거예요. I love you. 액션.
이거야? 이거야?
슬레이트, 슬레이트, 슬레이트.
슬레이트, 슬레이트.
자, 갑니다. 하이, 액션.